엠비티아이가 뭐죠? 기다리지. 무슨 말씀을 하실까? 어, 우리 청소기. 아, 이게 다 이게 뭔지 알겠다. 존 스노우! 사람이 다 사람으로 부대끼게 되고 더구나 가서 찼다며. 여기 태어나지. 내, 내 다른 방 같지 않은 공간을 가지고. 안녕하세요. 부장에 대해 알려주마. 부장에 대한 편견과 부장에 대해 궁금한 모든 것에 대해서 답해드리는 유부장입니다. 직장생활 이십육 년 이상 하고 있고요. 이제 부장 된 지 칠 년 차 지나고 있습니다. 자, 그럼 곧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자, 질문 주시죠.
부장님들은 엄근진이라는 거에 동의하시나요?
엄근진이 뭐죠?
평소 직원들한테 어떤 성격으로 보일 것 같으세요?
어, 그 평소 직원들한테 어떤 식으로 보일 것 같냐라는 게, 그게 제가 제일 궁금해요. 특히 부장님은 아무래도 저 혼자만 하고 싶은 대로 해서는 안 되는 거고, 직원들이 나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냐 라기보다도 직원들이 나를 어떻게 생각해 주길 바라느냐, 그러한 생각으로 많이 하는 것 같아요. 어, 우리 직원들이 그래도 좀 엄하지는 않고 고르게 좀 직원들을 신경 써주고 좀 그렇게 생각해 줬으면 좋겠고, 함께 했을 때 나쁘지 않은 그런 리더, 어, 그렇게 생각을 해줬으면 좋겠어요.
부장님 혹시 엠비티아이 해보셨어요?
엠비티아이가 뭐죠? 인적성 검사. 입사할 때 했었어요. 인적성 검사. 어. 그게 뭐 엠비, 엠비티아이? 뭐 그거하고 똑같은 건지 모르겠네. 한번 해봅시다. 엠비티아이 검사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다른 사람들에게 자신을 소개하는 것을 어려워합니다. 어, 어떤 정도? 어, 근데 뭐, 뭐 어렵고 뭐냐? 저 누구는 소개하면 되지. 저 동, 동의인데 전반적 동의.
어려워하시는 거예요?
아, 어려워합니다. 아, 어려우면은 동의고 어렵지 않다면 비동의인가? 아, 비동의 그러면 비동의. 그 다음은 종종 무시하거나 잊어버리는 생각에 빠지곤 합니다. 아, 이게 고민을 하거나 생각하다 보면은 난 무시하려고 일부러 무시하는 건 아닌데 뭐 무시하게 되거나 잊어버리는 그 생각에 빠지긴 해요. 근데 그게 의도적인 아닌데 약간 동의, 약간 동의. 보통 대화를 먼저 시작하지 않습니다. 이거는 제가 이제 이분들하고 있으면 당연히 기다리지. 무슨 말씀을 하실까. 근데 제가 이제 좀 직급이 올라가고 그럴수록 반대가 돼가지고 이제 다른 사람들이 대화를 안 해요. 제가 먼저 꺼내야 돼. 그게 좀 가만히 먹먹하게 적막이 흐르면 좀 그렇잖아요. 그래서 최대한 제가 말을 꺼내려고 하는 입장이 될 수밖에 없더라고. 거의 없습니다.
뭐 시금치 사올까? 양배추 사올까?
어, 잠깐만요. 저희 어머니께서 미장원 가시기 때문에 잠시만 중단하고 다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하나, 둘, 셋.
순전히 호기심 때문에 행동을 하는 경우는 거의 없습니다. 이제 나이를 먹어가고 직급이 올라갈수록 단순히 순전히 호기심 때문에 행동을 하는 거는 많이 주의를 하게 돼요. 근데 어, 직장 생활 떠나서 이제 제 개인 생활, 개인적으로는 순전히 호기심 때문에 행동을 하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그러면 비동의로 하시면 돼요.
아, 아 그래요? 오케이. 자, 그러면 다시 비동의로, 어, 비동의로.
그러면
자, 집과 업무 환경이 잘 정돈되어 있습니다. 어, 저는 젊었을 때는 아주 지저분했어요. 갈수록 좀 정리정돈되는 게 좋더라고. 저희 집에서는 유일하게 저만 청소합니다. 그다음에 보통 여행 계획은 철저하게 세우는 편입니다. 당연히 철저하게 세워야지. 그래서 그것도 엄청 엄청 동의. 자신의 행동이 다른 사람들에게 어떠한 영향을 주는지에 대해 거의 걱정하지 않습니다. 아, 걱정해야지 이거는. 특히 뭐 유부장인데 더더욱. 업무 스타일이 체계적이고 조직적이라기보다는 그때그때 몰아서 처리하는 편입니다. 아, 이거는 진짜 예, 체계적이고 조직적으로 하는 게 제일 중요하고 제일 좋죠. 근데 저는 그렇게 못해요. 유부장인데. 부모로서 자녀가 똑똑하기보다는 착하게 성장하기를 바랍니다. 옛날에는 놀부 항구에서 흥부처럼 되는 게 그 바람직한 모범적인 상이었지만 요즘에는 놀부상도 있잖아요. 놀부 부대찌개 잘 나가고 놀부 보쌈 부대찌개 흥부 부대찌개인가? 그래서 옛날하고 지금 많이 틀려진 것 같아요, 세대가. 그래서 약간 비동의. 똑똑하고 착해야지. 다른 사람들이 본인의 행동에 영향을 주는 것을 허용하지 않습니다. 다른 사람들이 나쁜 영향을 주는 거는 허용하지 않으려고 하겠지만 좋은 영향을 줄 수 있는 거잖아. 이건 중립일 수밖에 없어. 이건 중립. 어, 우리 청소기 잠깐만요. 청소기가 지금 청소 예약 시간이 됐어요. 깨끗하게 살아야 돼. 집과 업무 환경이 잘 정돈되어 있습니다. 다소 내성적이고 조용한 성격입니다. 이게 나도 모르겠어. 어떻게 보면은 이렇게 뭐 군중에 어울리는 것 같으면서도 결국에는 외톨이가 되는 그런 성격인 것 같아서 약간 비동의. 아주 내가 뭐 아주 조용한 성격 아닐까. 약간. 사업을 하는 경우 충실하지만 실적을 못 내는 직원을 해고하기를 어려워합니다. 당연히 어려워할 것 같아요. 많이 동의가. 친구가 어떤 일로 슬퍼할 경우 문제를 처리하는 방법을 제시하기보다 정신적인 지지를 제공합니다. 이게 슬픔이라는 감정이 들어갔기 때문에 제시보다는 먼저 정신적인 지지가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요. 그 다음에 해결하기 위한 방향을 제시하는 그런 걸 모색을 해야지. 처음에는 감정적인 것 같다가 좀 안정화시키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요. 많이 동의합니다. 자, 불안하다고 느끼는 경우는 거의 없습니다. 아니, 많지. 너 언제 잘릴지 알고, 주식이 언제 떨어질지 알고, 언제 코로나 걸릴지 알고.
다른 사람들이 어떤 생각을 하는지에 대해 지나치게 신경 씁니다. 많이 동의. 자, 마지막 페이지래요. 방에 사람들이 가득 찬 경우 방의 중앙보다는 벽 가까이에 자리합니다. 중앙은 이렇게 사람이 다 사람으로 부대끼게 되고 더구나 가득 찼다며 벽이 편하지. 내, 내 나름대로 방해받지 않는 공간을 가질 수도 있고 또 기대기도 좋잖아. 권력을 쥐는 것보다 다른 사람들의 호의를 얻는 것이 더 보람있다고 생각합니다. 다른 사람들의 호의를 얻는 게 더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요, 저는. 혼자 사는 사회가 아니니까. 항상 책, 예술 또는 영화 등 색다르고 다양한 해석이 가능한 것에 관심이 있습니다. 전 아주 많이 동의. 어떻게 보면 하나에 집중하지 못하는 분도 있지만 좀 색다르고 뭐 다양한 것들의 여러 가지에 대해서. 그다음에 종종 사회적 상황에서 주도적으로 행동합니다. 이거는 내가 그 위치에 있느냐 없느냐에 따르면 다른데 그 뭐 똑같은 입장이다라고 그러면은 약간 좀 그런 거는 힘들어하는 것 같아요. 약간 비동의. 어, 끝! 검사 결과. 자, 검사 결과 봅시다. 알파벳 아이엔에프제이 티. 어, 성의의 옹호자. 이게 뭐야? 선의의 옹호자. 아, 좋은 얘기인가? 근데 밑에 이렇게 내가 흰수염도 길게 기르고 늙은 할아버지로 나왔지. 자, 그럼 마음이 내향형이라고 나왔네. 에너지는 직관, 어, 의외로 직관형이네. 네, 본성은 이? 이성적 사고가 모자르네, 내가. 어, 그 다음에 전술은, 어, 내가 안 그런 줄 알았는데 계획형이네요. 그 다음에 자아는 자기 주장형이 아니고 신중형이다. 아, 이게 다 이게 뭔지 알겠다. 신중형은 내가 그 아주 극단적으로 아주 동의, 아주 비동의 이렇게 찍지 않고 약간 동의, 약간 비동의, 이게 신중형이 나온 거네요, 보니까. 선의의 옹호자형은 가장 흔치 않은 성격 유형으로 인구의 채 일 퍼센트도 되지 않습니다. 응? 그래? 이들 안에는 깊이 내재한 이상형이나 도덕적 관념이 자리하고 있는데 다른 외교형 사람과 다른 점은 이들은 단호함과 결단력이 있다는 것입니다. 좋은 얘기인가? 어려워. 음, 서로 돕는 세상 등등 있는데 좀 너무 기네.
잘 안 읽어도.
선의의 옹호자형에 속한 유명인. 자, 이게 중요하네. 나하고 닮은 사람이 누구냐? 마틴 루터 킹. 왕이네. 음.
에?
그 다음에 넬슨 만델라. 오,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이 유명하신 분인데 G O E T H E라는 분, 이분이 나하고 좀 비슷한 신. 존 스노우, 왕좌의 게임. 존 스노우하고 닮은 건가? 옆에 있는 늑대하고 닮은 건가? 아무튼 뭐 등등. 근데 여기 중요한 거는 한국 사람은 한 명도 없다는 것이. 그럼 나는 한국인이 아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오늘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선의의 옹호자, 이거 본인이랑 맞으신다고 생각하세요?
잘 모르겠는데 암- 그래도 뭐 아무튼 나쁘지 않은 것 같아서 아주 음, 좋네요. 어, 어, 음. 자, 제가 초등학교 일 학년 때 지나가다가 우연히 찍혀서 드라마에 나온 적이 있습니다. 그때 이후로 이제 처음 이제 카메라 앞에서 해봤는데, 아, 좀 어색하고 쉽지 않네요. 어쨌든 오늘 여기까지 하기로 하고요. 부장님에 대해 알려드리는 유부장이었습니다. 자, 이상 감사합니다.